만약 누군가 잠든 사이 가슴에서 푸른 빛이 나왔다면 믿으시겠나요? 이것은 에스에프 영화 이야기가 아닙니다. 수십 명의 목격자가 같이 봤다고 말하는 사건. 한 세기가 지난 지금도 설명되지 않은 미스터리입니다. 당시 이탈리아 영토였으나 지금은 슬로베니아에 속한 피란의 작은 병원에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삼월, 잠을 이루지 못하던 환자 마리아. 뒤척이던 그녀는 옆 침대의 환자에게서 놀라운 장면을 목격합니다. 환자의 가슴에서 파란 빛이 뿜어져 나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사자는 심한 천식 발작으로 고생하던 안나모나로. 그 빛은 너무 밝아서 방 전체를 밝힐 정도였습니다. 당직의와 간호사, 수녀, 다른 환자들까지 그 장면을 목격합니다. 소문은 빠르게 퍼졌고 누군가는 빛이 원뿔 혹은 구 모양으로 올라왔다고도 증언했죠. 현지 신문들은 라 돈나 루미노사, 빛나는 여자라 부르며 대서특필했고, 사건이 커지자 씨엔알 국가연구위원회가 안나를 로마로 이송해 그녀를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연구팀에는 신경과학, 방사선학, 심리학 전문의들뿐만 아니라 무선통신의 발명으로 노벨상을 받은 굴리엘모 마르코니, 훗날 물리학으로 노벨상을 수상한 엔리코 페르미까지 참여했습니다. 현장에서의 전기적 개연성을 보기 위해 병실의 측정 장비를 들여와 전기와 정전기 가능성을 점검합니다. 그러던 중 안나의 가슴이 다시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목격자들은 동일한 푸르스름하고 그림자 없는 빛이 몇 초간 지속되었다고 묘사했습니다. 당시 시도한 스틸 사진은 실패합니다. 하지만 의학회에 보고된 내용에 따르면 자동 촬영 장치가 돌아가던 영화 카메라에 빛이 약 삼 초 동안 잡혔다고 합니다. 공개된 설명에는 총 오십사 프레임에 걸쳐 초반엔 약하고 중간에 가장 밝아졌다가 서서히 사라지는 청색, 그림자 없는 푸른 빛으로 묘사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그 필름 원본을 볼 수 있느냐? 그건 아닙니다. 현재 온라인에서 확인 가능한 건 당시 학술 보고와 이 차 자료의 서술뿐이에요. 아날로그 검류계 갈바노미터, 정전기 검출기 일렉트로스코프, 파라데이 케이지까지 동원됐지만 전기적 원인을 가리키는 신뢰할 만한 신호는 확인되지 않았다고 보고됩니다. 당대 의사들과 과학자들이 낸 가설은 크게 네 갈래입니다. 첫 번째, 생체광 biophoton. 세포 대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극미량 빛. 문제는 인간의 생체광은 맨눈으로 볼 수 없을 만큼 약하다는 점이죠. 현대 연구에 따르면 인체에서 나오는 광량은 눈의 감도보다 약 천 배 낮다고 보고됩니다. 두 번째, 화학적 발광. 황화물 농도와 자외선 유도 발광 가능성을 언급한 가설이 요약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 가설로는 지속적이고 확산적인 청색광의 출현을 충분히 설명하지 못한다는 반론이 있었죠. 미세 정전기 방전. 하지만 앞서 말한 정전기나 전기 측정에서 유의미한 신호가 없었고 파라데이 케이지 안에서도 재현되지 않았다는 점이 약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집단적 착시 또는 암시. 가장 회의적인 해석은 집단적 암시입니다. 다만 다수의 전문 직업인이 독립적으로 음영 없는 청색광이라 일치하는 진술을 했고 무엇보다 필름으로 포착됐다는 보고가 있어 논쟁은 간단치 않습니다. 일부는 안나의 발광을 천식 발작과 연관지었으며 이 현상이 질병과 발열 시기에 발생하는 것 같다고 지적했습니다만 주장을 뒷받침할 근거가 부족했죠. 현대 생체광 연구는 인체는 실제로 아주 약하게 빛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밝기는 육안 임계치의 천분의 일 수준, 즉 맨눈으로 병실을 밝힐 정도의 빛을 낼 수 없다는 게 표준 과학의 결론입니다. 그렇다면 천구백삼십사 년의 푸른 빛은 기기 결함인가, 일시적 화학 발광인가, 그것도 아니면 집단적 암시. 우리는 아직 결정적으로 말할 증거가 없습니다. 안나 모나로는 평범한 여성이었습니다. 로마에서의 마지막 기록된 사건 이후 안나 모나로는 다시는 빛나지 않았습니다. 필름 오십사 프레임의 진실이 무엇이든, 초자연적인 것을 믿든 과학적 설명을 선호하든 이 사건은 과학과 전설 사이 어딘가에 남았습니다. 때로는 가장 믿을 수 없는 이야기들이 실제로 일어난 일들이니까요.